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랑스어 회화. 오늘은 어, 새 어휘 한번 들으면서 발음해보고 어, 디알로그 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전에 랭베가티브 명령문의 특수를 하고서 헐리 라프즈 알라 백스키 라디 누구에게 말을 하는 명령 문장인지를 파악을 해보자는 첫 번째, mousse, t soup, 했죠? 띠, 또 이네요. 그죠? 띠, 망주망 s 먼 e 라는 일군동사 의학에서 s가 없어진 걸 보니까, 따 a soup, 너의 숲을 먹어보아. 그렇다면, 뭐랑 흐리에, 뭐랑 연결할 수 있을까요? 앙포토그 하프, 사진작가, 앙폴리시에, 경찰관, 윈메어, A son fils, 자기 아들에게 어머니가 말을 하고 있죠. 어, en prof de français, professeur의 줄임말이에요. 프랑스어 선생님. u n amoureux, 연인이죠. 연인, 사랑하는 사람. En 어, metter en scène, 여러분, 이 metter en scène는요. metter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노래 가사에서도 한번 나왔거든요. 음, metter 해서 메트로는 영어의 p u t 이에요 음, 놓다 두다 설치하다 이런 건데 엉센느니까 영화나 TV의 어떤 장면이죠. 장면을 놓는 설정하는 사람 그래서 이거 어, 영상을 만드는 사람 감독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접해본 미션 센이라는그 쓰인을 만드는 것이라는 뜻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연출이라는 뜻입니다. 어, 우리 샴푸 이름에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음, 매트흐하는 사람이죠 이거. 매트흐니까 그러니까 연출자 감독이 되겠죠. 감독. 그 다음에 아나미 <목소리> 친구. Un f e m m 마리니까 남편입니다. 음, 마리의 반대말은 여기 나와 있네요. 아내, 그죠? femme, femme omme도 반대말이지만, femme t mari도 반대말입니다. 요, 요, faire, 동사, tu f a i 앞에, me, 나에게가 있었던 것인데요. 우리 대명동사는 아니지만, 어, 요렇게 동사 우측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me 자리, 나에게라는 자리에 있었던, 음, 간접목적어라고 합니다. 나중에 배워요. 그 애가, 나에게로 뒤에 왔어요. Fais-moi, du f a i s m o i un café. 커피를 나에게 만들어줘, s'il te plaît. 이거죠? 그러면 가족간에 일어날 수 있는 얘기겠네요. Deviant, ma chérie. 자, ma chérie는요, 이거 chérie가 my dear 이런 뜻이거든요. En amoureux. Okay. 자, 흡이 양은요. 흡은이어가 우리 흡은 농아 노무똥 할때 우리 양 본론으로 돌아가자 할때 흡은 농했었죠. 이 흡이 양뒤 흡이 양입니다. 뉴옹은요. ONS 붙은 거 보니까 아 이거 일군이었네 원래. 그러면 U야. 그가 원형이었으니까 U에. O Foot. 우리 축구하자라고 이제 권유청유의 명령문을 쓰는 거죠. 그래서 U에 O f o o t 혹은 푸 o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또 같은 말은 f a r e du foot 이렇게 씁니다. 자 주의 동사를 쓸 때와 f a r e 동사를 쓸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눈여겨 보셔야겠죠. a l o n 할때 어제 이라는 그 중성 대명사를 한번 설명하고 넘어갔어요. 어 a l o n 해도 되지만 약간 어조를 톤 다운 시켜가지고 어, 가보아 가 우리 가자라고 말할 때누알롱에서 알롱지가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훠이 호노싯센. 이센를 센느가 나왔으니까 알겠네요. 그렇죠? 이 신을 훠그농. 자, 훠그농은요. 파운드 거 그죠? 어, 현재형 파운드 거 테이크. 그럼 훠그농은요. 다시 직전 이야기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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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보자. 다시 이 씬을 찍어봅시다. 소리에 웃으세요. 무소리에죠 그죠? 어, 자, 이 누무제빠, 무제는요. 우, 악으로 끝나는 일군 동사로 움직이다. 자, 누무제빠 대신에 우리 나중에 배웁니다. 느빠 대신에 느뿔리가 있으면 더 이상 머머하지 않다. 더 이상 움직이지만 암포토그가 앞에. 그 다음에 에코디에. 해배떼. Repete. 해배떼는 다시 되풀이하다죠. 들은 다음에 되풀이해 보세요. montrez-moi v 트 s p 와 p i 빠삐에 자, 빠삐에 당신의 종이죠. 종이를 나에게 보여주세요. 음. 자, 우리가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트레이딩용으로 강사 인식, 인식 대명사로 나오는 것은 대명동사의 경우가 그렇다라고 배웠지만, 어 동사의 앞에 있는 누구에게? 누구에게가, 이렇게 음, 강사 민식대명사로 트레딩용으로 넘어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음, 자, 기억해 주세요. Montré, moi, 나에게. 이 위에 있는 fait, moi,도 나에게 un 페를 만들어 주세요. montré는 역시 일군동사로 의약으로 끝나는 보여주다, 제시하다. 그래서 당신의 종이를 좀 보여주세요. 여기서 바삐에는요, 그냥 종이가 아니고 아이디. 그 신분증이나 증명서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자, 새 단어를 들어본 후에 본문으로 한번 가 봅시다. nouveau 잘 듣고 따라해 봅시다. lycée détendre se détendre avant terminal nombreux nombreuses amuser s'amuser personne entrée ouvert ouverte département 라파즈 605. 그래서 액티비티 아 왼쪽에서부터 위에서 아래로 에 R, L, I, L 발음 중에 하나를 꼬시 하는 겁니다. 어제 익수 표시 꼬시 발음을 구분하여 표시해 봅시다. Courage, 에르 발음, Ville. 일르 발음. 저 빌르에 누블르 엘르는 모음 사이에 있지만 이 발음이 음의 예외입니다. 그래서 음이 아니고 빌르. 도시 그대로 발음해 주죠. 줴티. 줴티는 누블르 엘르 그 자체를 모음 이와 의 사이에 있기 때문에 모음으로 처리해 줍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고시해 줘야 되죠? 페리시타시옹. Yeah. Félicitations, l 를 약간 로즈한 사운드로 발음하네요 Félicitations, 이렇게 L 앞뒤를 좀 길게 발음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거 L 사운드죠, L Génial Génial도, 역시 L 사운드 Soirée Soirée, R 사운드죠 Activité, la page 63 63쪽에 B번 한번 듣고 On 1. J'ai eu très bien. Félicitations, tu as bien travaillé. 2. Aujourd'hui, c'est l'anniversaire de Johan. Ah bon? Bon anniversaire, Joanne. 3. Maman, je peux sortir ce soir Oui, mais ne rentre pas tard. 4. Je veux bien, mais je suis occupée. C'est dommage. B. J'ai eu très bien. J'ai eu très bien, 이니까 J'ai eu passé composé ça et avoir plus, avoir 어, 받た, 의, 과거형, 위해서, pepe, eu, pata, oui, quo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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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u i quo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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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u o Félicitations. Félicitations을 약간 낮은 발음으로 해서 잘 들리지 않네요. 그죠? 예. Toutes mes félicitations 해도 되고, Félicitations 해도 되죠? Tu as bien travaillé. 여기를 잘 보셔야 해요. Pas s e c o m pose가 역시 쓰였죠. Avoir, 동사와 Travailler, 이렇게 okay. 음딱 뒤에씩 빠스가 왔습니다. 그러나 이 사이에 부사어 잘이라는 삽비앙할때비양이왔죠 그래서 복합 과거에서 의 부사어의 위치는 문장 내에서 조동사와 빼빼 사이에 온다. 뒤에비앙트바이에 so, 이렇게 위치시켜 주시면 되고요. 2. o u r d h u i c'est l'anniversaire de j a n 오늘 Aujourd'hui, c'est l'anniversaire. 이거는 영어의 anniversary가 아니고 생일이죠. 주한의 생일이에요. 아 bon? 아 bon? 그래. 자, 프랑스 친구들은 아 bon과 beauf, beauf의 민족이라고 했죠. 음, 그래서 그 감탄사 중에, 오 세상에 이럴 수가. 우리 어제 명령법에서도 어 티앙 배웠죠. 자, 이렇게 할 때도 티앙 쓰고요. 그죠? 어, 머일어날 때도 어, 티앙을 쓰는데 뭐프 하면은 어, 후하고 한숨 쉬는 약간 그런 거예요. 그래서 티앙 뭐프 또 어, 이렇게아 뭐? 아 그래 하고 반응하는 이런 음 말들을 많이 씁니다. 프랑스가 보프 모스와 아봉의 <laughs> 민족이라고 하기도 해요. Bon anniversaire, j o a n Bon anniversaire, j o a n 이랬네요. 그렇죠? 음. 생일 축하해 어떻게 할까요? anniversaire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자 anniversaire 앞에다가 봉을 붙여주면 되겠죠. 자, 봉을 붙여줬어도 뒤에 있는 아 어, 자 철자 모음 요거 때문에 읽을 때는 어떻게 읽어줍니까? 모난이 배학사. 연음을 해주죠. 그리고 여러분, 봉 대신에 유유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유유 주니백셀도 역시 아라는 모음 연음 이렇게해 주죠. 주아유주니버서 여러분 이름 앞에 이렇게 축하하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3. maman, je peux sortir ce soir? 엄마, 저 peux sortir 해서 포부하그 조동사 뒤에 본동사 석티어가 왔죠. 외출을 하다라는 석티어 동사 앞에 뭐뭐 할수 있다라고 포부하고동사의주 형태가 왔습니다. 주, 뿌, 블라블라블라, 어 물음표 이렇게 하면 뭐뭐 해도 될까요? 라고 허가를 구하는 표현이 되죠. 음. 그래서 스스와 오늘 저녁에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 엄마 저 나갔다 와도 될까요? 이거 죠 외출해도 될까요? Oui, mais ne rentre pas tard. 자 여기 상당히 들리지 않는 네 부정 명령어가 나오네요. 네, mais ne rentre pas tard 나왔죠? 우리가 연습 문제에서 고쳐본 문장입니다. 아, 어떤 문장이냐. 원래는, 헝, 트크. 쥐, 헝, 트크겠죠? 그죠? 쥐, 헝, 트크. 따! 그라는 평서문입니다 그렇지만, 무엇을 지워준 걸까요? 명령문을 만들 때, 주어를 지워줬고요. 남아있는 것은, 동사 부분일 텐데, 자, 허트특가 돌아오다라는 의외로 끝나는 일군동사이니까, 두 번째로, 에스, 어미 꼬리, 도 지워줍니다. 남아있는 것은, 허트특다 그죠? 늦게 돌아온다, 라는, 요, 늦게 돌아와, 라는 명령문만 남게 되는 거죠. 이 앞에, 이렇게, 를 붙여주게 되었습니다. 르항부터 네, 까따까지 아, 이제 보사 늦게까지 써 주는 거죠. 르빠를 네, 동사의 앞뒤에 붙여 준다. 4. <놀람> je <놀람> veux <놀람> bien, <놀람> m <놀람> a je suis occupé. 세 도마주. 나도 가고 싶은데. 메 그러나 주 스위 조큐페. 자, 여기 주 스위 조큐페를 <놀람> 보니까 어, 내가 바쁘다죠? 여 성형 억기피라는 선점이 된 점유가 된이라는 형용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그 남학생은 다시 뭐라고 했을까요? <목소리> 어, 되게 유감스럽지 않은 것 같은데 유감이야. 이렇게 말을 했네요, 그쵸죠올수너 어, 언제 올수 있니라고 물어봤을 때요. 어, 올 수가 없어. 되게 가고 싶은데 올수갈 음, 수가 없네. 올 수가 없네. 이렇게 했을 때 아마 이 앞에 여자애가 주부 위앙 말하기 전에 초청을 받는 문장이 있었을 거예요. 음, 굉장히 그러고 싶지만, 그렇죠? 갈수 없어. 주스 위조 주에 시간 약속이 있어서 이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듣기가 조금 수월하지가 않죠. 왜냐면 이그 프렌치 네이티브 선생님들의 소리를 듣는 것과 어 일상적인 어 다른 소리를 듣는 것과 실제로 듣는 것의 어떤 차이라는 게 조금 있어서 이렇게 녹음된 사운드로 들을 때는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일종의 우리가 전화 영어 이런 걸할 때랑. 얼굴 그 페이스 익스프레션스를 보면서 할 때랑 조금 이제 힘들죠. 눈에 얼굴 표정이 보이지 않은 상태에서 음, 소리, 사운드에만 의지하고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위치인 거예요. 자, 다음 장을 랍바 한번 봅시다. 에고데 에 파르레. J'ai réussi mon bac. Et toi? Moi a u s Moi, j'ai eu assez bien. Toi, tu as eu très bien, non Oui. Je veux entrer dans une grande école. Courage, moi, je veux faire de l'histoire à l'université. D'abord, on va fêter la fin de l'année Bien sûr, je vais organiser une soirée chez moi. Tu peux venir samedi prochain Pas de problème, je vais apporter un gâteau. 자 여러분 오늘의 과제는요. 영상 링크된 알리스 프랑스의 짧은 클립, 비디오 클립을 보고 들리는 대로 여러분 화면을 가리고 본인의 노트에 받아 적어 본후 영상을 다시 한번 보고 아 나는 이렇게 들렸구나 라고 확인한 어떤 노트에 공부한 내용을 그대로 사진 제출하는 것입니다. Merci beaucoup, au revoir!